누가 노무현을 죽였나요? 이명박이요? 한나라당이요? 조선일보요? 저예요. 우리들입니다. 그래서 저는 가해자이기 때문에 문상도 못 갔고 조문도 못했고 담배 한 자락 올리지 못했고 쥐구멍에 숨고 싶은 생각밖에 없는데 할 수 있는 건 노래밖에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노래라도 한 자락 올리러 나왔어요. 우리의 적들을 탓하기 전에 물에 빠져 죽은 사람을 우리가 건지지 않았다라는 죄의식을 우리가 버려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더군다나 그 물에 빠진 사람이 다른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러 뛰어들어갔다가 죽었는데 그 사람을 우리가 건지지 못했다는 것. 죽을 때까지 쇠사슬로 발목에 감겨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저 씹새끼들을 욕을 해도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? 노무현의 죽음은 우리에게 민주주의를 되돌려줄 수 있는 중요한 전기를 제공해 줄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런 것을 위해 죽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목숨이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노래를 드립니다. 저는 이 노래를 이십 년 동안 불러왔고, 그리고 이 노래의 가사와 상관없이 아무 데서나 불렀었고, 노무현이 탄핵을 당했을 때 광화문에서도 이 노래를 불렀었고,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 노래를 보내드립니다. 왜냐하면 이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비탄보다는 앞으로에 있을 희망을 늘 얘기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.
개족 같은 새끼들 두고 보자! 순간에 사랑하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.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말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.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. 세상 어느 곳에서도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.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.
술 한번 들어보자.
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
세상 어느 곳에서도 느낄 수 있어요.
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곁에 있겠어요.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느낄 수 있어요. 내 삶이 끝나는 날